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혜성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시간 저는 동물원이라는 단원을 통해서 코끼리라는 노래를 불러보고자 합니다. 자, 코끼리라는 곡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진짜 유명한 동요죠. 그래서 그걸 나중에 한번 불러볼 거고요. 이 동물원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동물의 움직임을 흉내내어 봅시다 해서 교과서에 실어놨습니다. 그래서 아까 동요 제목인 코끼리를 흉내를 낸다든지 개를 흉내를 낸다라든지 새, 닭, 뭐 두루미, 원숭이 이렇게 뭐 흉내를 낸다라든지 아니면 동물원과 관련된 주제를 담고 있기 때문에 동물을 이제 찰흙을 통해서라든지 크레파스를 통해서라든지 그리면서 만들면서 표현해 볼 수 있는 그러한 활동을 담고 있는 단원입니다. 자, 그리고 또 이번 단원은 또 특별하게 감상이라는 휘파람과 개라는 그런 곡을 아마 제 또래 어른분들은 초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께서 카세트 테이프를 딱 틀면서 감상을 시켰을 그런 추억이 있으실 건데 기억이 안 나실 수 있습니다. 왜냐? 1999년도기 때문이지요. 예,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도 기억이 안 납니다. 하지만 이 코끼리라는 동요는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국민 동요죠. 예, 그래서 이 코끼리라는 노래를 부르기 전에 코끼리라는 곡을 누가 만들었느냐? 박태현 선생님이 작곡하시고 강소천 작사가님이 작사를 하셨어요. 그리고 이 곡은 특별히 그 이전의 곡들은 맨 첫 번째 곡은 우리가 이제 오석 악보가 없었지만 뭐라 그랬냐? 바장조 곡이었어요. 그리고 나머지 곡들은 싹 다 다장조. 피아노 건반으로 따지면 전부 다 하얀 건반으로 칠 수 있는 그런 곡들이었죠. 심지어 저번 주에 불렀던 망원경이라는 노래도 그렇죠. 하얀 건반으로만 반주할 수 있었던 다장조 음악이었습니다. 근데 오늘 부를 코끼리는 사장조예요. 그래서 이제 사장조기 때문에 우리가 이때까지 불렀던 다장조에서 다섯 번째 음이 으뜸음이 되는 것이 다 사장조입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 못 하셔도 돼요. 그냥 제가 얘기를 하고 싶어서 얘기한 것 뿐이에요. 자, 그럼 이런 코끼리라는 곡은 무슨 곡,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? 4분의 2박자.
여태까지 4분의 2박자 곡이 많았었죠. 한마디 안에 4분음표가 2개 들어가 있어요. 예, 이런 곡들이 있고요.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4분의 4박자라서 한마디 안에 4분음표가 4개 들어가 있다면 오늘 부를 코끼리는 한마디 안에 4분음표가 2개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겠지요. 예, 좋겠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곡은 또 저번 주와 다르게 숨표가 없네요. 그죠? 숨표가 없는 대신에 네 마디마다 8분 쉼표가 있어요. 그래서 이 8분 쉼표를 잘 지켜가면서 불러주시면 악보를 잘 읽었다고 볼 수가 있죠. 저도 잘 못 지킵니다. 그렇지만 일단 숨표가 있다는 것은 일단 쉬어주고 부르라 이런 소리죠. 예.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악기가 또 나왔네요. 저번 주에도 큰 북, 작은 북이 있었더만 이번 주에도 큰 북, 작은 북 있죠. 자, 보시면 큰 북은 한 박에, 작은 북은 두 박에 치는 이런 활동이 있고요. 또 있네요. 트라이앵글이랑 이제는 탬버린이 아니라 캐스터네츠가 있었다. 그래서 이거는 또 특이하게 돼 있네요. 이때까지는 악기를 칠 때 어떻게 쳤어요? 한 박씩 한 박씩 나눠서 쳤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좀 다른 개념이 나옵니다. 4분음표에서 반을 쪼개면 8분음표예요. 이게 뭐냐? 4분음표가 뭐 이런 식으로 했다면 8분음표는 쪼개니까 둘, 셋, 넷 이런 식으로 쪼갤 수가 있잖아요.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트라이앵글 같은 경우에는 쉽게 얘기하면 트라이앵글은 첫 박에 두 박씩 치면 되는 거고요. 트라이앵글은 한 박에 쉬고 두 박에 8분 음표를 나타내는 거예요. 그래서 트라이앵글 소리가 예를 들어서예요. 요 소리라고 치고 캐스터네츠 소리가 예를 들어서 요 소리라 치면은 어떻게 쳐야 되냐? 이런 식으로요. 하나, 둘, 셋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말로 의태어로 표현을 하자면 찡, 짝, 짝, 찡, 짝, 짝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불러보자 이런 거예요. 그래서 트라이앵글 한 박, 캐스터네츠는 두 박인데 두 박 안에 두 번 두드린다. 두 번을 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이거 하나 설명한다고 길어졌네요. 아시는 곡이기 때문에 바로 멜로디를 1절, 2절 다 불러보고 바로 반주해서 불러보고 마칠게요. 높네요 이제. 자, 불러볼게요. 시작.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. 과자를 주면은 코로 받지요. 2절.
코끼리 아저씨는 소방수래요. 불나면 빨리 와 모셔가지요. 자, 한번 불러볼게요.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. 과자를 주면은 걸어봤지요. 코끼리 아저씨는 소방수래요. 불나면 빨리 와 모셔가지요. 감사합니다.